엄마 맨날 엄마가 샀던.
안녕 해줘.
야!
이모 나 발냄새 맡아봐.
아, 왜 이모한테 그런 안 좋은 일을 시키는 거야?
발냄새 맡아봐.
아, 너 안 씻은 것 같아.
잤다.
어? 강훈이 머리.
아니 나 여기 맞았어. 가온이 머리.
아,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아니.
엄니, 할미.
아니.
어이, 그걸 봐갖고 쬐다가 싫은가 봐. 어이, 에. 강은아, 이거 봐봐.
여는 또 도심에다가 여기 와서 노네.
그럼 나분이 아저씨한테? 이거 가는 건데? 가는 엄마 이거 가는 걸? 지혜가 우리 이거 닦아보래.
주혁아 재밌어?
우리가 소야하고 이거잖아요. 공주. 아, 여기 앉아야지. 너무 재밌는 이야기 없나? 아유, 아니야. 나는 이게 좋아.
가연이 거기 누울 거야?
네.
가연이 운전하러 갔어? 가연이가 핸들 돌려줘.
이성도 이리 와봐요. 정지. 정지.
가연 해보자.
야, 진짜.
미사일 눌러. 방향키도 해야지.
자, 이거 해봐.
이것도
자, 여기 앉아야지. 앉아.
가연이 그 책 읽을 거야.
아, 재밌어.
덕혜옹주, 사도세자.
엄마, 왜 너 아빠지야?
왔으니까.
치아가 하지마.
가연이 아직 보인다.
나왔다.
유빈아, 오늘 이수도 온대. 알아?
서.
소야.
어, 그다음에 숫자.
6, 6, 3, 빵.
오.
와.
빵이야, 이거 빵. <laughs>
잘해. 파리도 있네. 파리도. 근데
아니,
긴 거 3개 더 사, 가야. 4개 사. 혹시 모르니. 비쌀 건 예상했는데 많이 비싸.
주혁이가 눌러볼래? 이렇게 눌러.
아니, 내가 너를.
그럼 그다음 어머 뜨거워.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아니, 아니 여기는
뜨거웠어?
그다음 뜨겁지?
괜찮아.
뜨거웠어, 안 뜨거웠어?
그 다음번에는 가연이가 눌러.
어,
지금은 주혁이 차례.
아,
여기 있어.
이제 여기다가 토핑 할 거야.
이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뜨거울 수도 있어.
는 어디 있는데?
여기다가 올릴 거야. 토핑은 주혁이 되면 안 돼 있어.
이것도
이거 이렇게 돌리면 돼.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봐, 주혁이가. 그렇지.
돌리고.
이렇게 하면 보이지?
나도 보내지 이모.
좀 더 익어야겠지. 그렇지. 어, 맞아. 어구, 잘한다. 천천히 가요. 그렇지. 하고 이거 한 번 더. 여기 해서 이렇게 간 이것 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정말 잘한다.
이쪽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좋아, 이젠 됐다.
엄마, 아빠 거야.
다 돼 있어. 그 오빠가 구매.
어제 본 별이 없는가 막 둘레둘레.
아, 여기 조금 보인다. 이제 조금 보인다.
엄마 맨날 엄마가 썼다고 거짓말 하는데? 걸려버렸어?
할머니가 이제 알아버렸어?
가연아, 너 콧구멍 옷 입었어?
다 전화했구만.
아니야, 전 안 해도 돼.
해서 석쇠 살 거냐 말 거냐.
응?
석쇠를 살 거냐 말 거냐 전화 왔었어.
아버지.
정말 안 보여.
나 여기 식었겠다.
아니, 근데 아빠 이따가 넣어. 지금은 잘 타고 있으니까.
된 도시 발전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용적률은 유지하더라도 건폐율은 완화하고 주차장법 만들어진 소프트웨어일 뿐이다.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how richly God has decked thee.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how richly.